잠언 20장 1절에서 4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갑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심중이 하나님 새로워지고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가 뜨거워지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행할 능력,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새롭게 출발하는 귀한 시간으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성도로 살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감화감동시켜 주심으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꼭 필요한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서로 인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는 복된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솔로몬의 잠언의 한 부분이죠. 근데 솔로몬은 참 삶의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을 여러분 잠언을 읽으면서 늘 느끼는 것이 세상의 모든 지혜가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언을 읽으면 읽을수록 관계의 지경이 넓혀집니다. 사람들과 관계가 좋아지고요. 삶을 살아가면서 미련하고 아둔하고 우직했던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잠언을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읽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부탁도 드리고 권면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잠언은요, 지혜로운 사람에 관한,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이렇게 하고 악인은 이렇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방향성을 잘 제시하는 것이 바로 잠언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는 지혜로운 사람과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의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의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좋아하는 삶을 말씀하는 것이고요. 어리석은 악인의 삶은 하나님이 미워하고 싫어하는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도 동일한 사람이 없어요. 여기 여러분들이 계시지만 똑같이 생긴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어쩜 이렇게 다 다르게 생기셨는지 눈, 코, 입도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쩜 그렇게 목사님은 예쁘게 생겼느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하나하나 뜯어보면 별로 안 예뻐요. 근데 하나님이 조화를 잘 맞춰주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 말을 늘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쁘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분 보시기에, 그분의 자기인 중심적으로 봤을 때 예쁘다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한테는 아주 밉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의 모습이 여러분 그런데 다 다르다는 것이죠. 표정도 다릅니다. 태도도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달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 사람을 종류로 나눠서 두 부류로 딱 두 종류로 나눈다고 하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 두 종류로 딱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요, 이 두 부류의 사람 중에서 어떤 부류에 속하기를 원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앞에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여러분 기대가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앞에 우리의 인생의 길도 두셨는데 그 길도 두 가지로 두셨습니다. 신명기 11장 26절에서 28절 말씀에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따라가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은 술의 미혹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여러분 1절 크게 합독해 볼까요? 시작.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미혹되는 자는 지혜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사람이 포도주나 독주나 술에 취하게 되면 이성적으로 마비되어서 지혜 없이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거만하게 하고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포도주는요, 거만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이는 거만하게 한다는 말은 조롱하고 멸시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평소에 얌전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술에 취하게 되면 아나무인격이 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함부로 행동하는 사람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거만하거나 교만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좋아하시겠습니까? 아니지, 여러분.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물리치고 대적하는 자들이 되면 안 되겠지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는요, 대부분의 문화가 지금 술 문화가 거의 90%, 100%라고 해야 되겠죠. 그렇죠. 어떤 자리에 가든지 술이 먼저 나옵니다. 여러분, 친구 몇 명만 모여보세요. 뭐가 나오죠? 술이 먼저 나와요. 그리고 술잔을 따르면서 대화를 합니다. 아니, 술 없이 대화할 수 없나요, 여러분? 술 없이 대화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회사에서 직장인들이 회식을 해도 먼저 가서 술부터 시킵니다. 여러분, 고기를 먹어도 술부터 시킵니다. 친구들이 모여도 술부터 시켜요. 신입생 환영회를 하거나 대학생들 보면 술에 여러분 술잔을 돌리면서 그걸 하다가 죽는 사람도 생겨요. 심지어는요, 여러분 동창들 모임을 가도 술 문화가 생깁니다. 자, 그럼 여자들끼리 모이면 술을 안 먹느냐? 아니죠, 여러분. 여자들끼리 모여서도 술부터 이렇게 시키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 친구들은요, 술을 못 마시거든요. 술을 한 잔 마시면 얼굴이 빨개지는 친구, 또 술을 마시면 가슴이 두근거린다는 친구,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신앙 때문에 안 마시지만은 거의 술을 여고 동창들을 만나면 술을 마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여러분 뭐 하겠어요? 조곤조곤 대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대화가 너무 평안하고 좋아요. 누군가가 막 불끈불끈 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술은요, 이성을 마비시키고 거만하게 만들고 각종 범죄와 방탕함에 빠지기 때문에 술을 좋아하고 술에 취하면 함부로 행동하는 사람, 이런 사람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술은 결국 우리를 거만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사람이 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몸은 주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몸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씻어주신 구원받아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전이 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도모해야 되는 우리가 우리 안에 여러분 술이 들어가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거만하고 방탕하고 여러분 교만해지게 되면 주님의 뜻을 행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21장 34절 말씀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조심하냐? 여러분, 조심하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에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에 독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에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됩니다. 로마서 13장 13절로 14절 말씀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마시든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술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술은요, 예배를 방해하고 기도를 방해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을 방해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방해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술 취하지 말고 여러분에게 권하고 여러분에게 또 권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하나님께 사랑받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성도가 되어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둘째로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은 다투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여러분의 소리로 크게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3절 시작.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요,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일수록 다툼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툼은요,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일단 다투고 싸우게 되면 양쪽 모두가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툼에서 이기는 것보다 오히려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다툼을 피하고 그리고 다툼으로부터 멀어지는, 다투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그런 지혜로운 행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요, 문제를 일으킬 만한 일을 멀리해야 됩니다. 자신을 자극하는 상대방과 조롱하는 상대방을 여러분 그들과 같이 싸우려고 하시지 마시고 여러분 인내하시고 다툼을 좋아하는 교만한 자들과의 접촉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부부간에 다퉈보세요. 이기고 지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모두가 상처를 받습니다. 가정에서 부부가 다투면 여러분 부부만 상처를 받지 않아요. 가족 구성원들이 다 상처를 받아요. 부모님이 함께 살면 부모님이 상처를 받고 자녀와 함께 살면 자녀들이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 이겼다고 박수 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졌다고 슬퍼할 수 있나요? 그럴 수도 없습니다. 다툼으로 인해서 서로에게 여러분 깊은 상처만 남게 된다는 거예요. 진 사람이나 이긴 사람이나 서로 여러분 손해를 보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교회에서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서로 다투지 않지만은 성도들 간에 서로 다투고 싸웠을 때 서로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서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한 몸에 붙어있는 한 지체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주님 안에 붙어있는 한 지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형제 자매인데 여러분 상대방이 고통을 당하면 내가 그 고통을 함께 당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프면 나도 그 아픔을 같이 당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서로 교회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면 결국은 무엇이냐? 누워서 침 뱉긴 거예요. 너도 잘한 것도 없고 나도 잘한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컷 다툰 결과가 무엇이냐면 주님의 몸인 교회에 상처만 남게 되고 마귀가 좋아하는 일에 쓸데없이 이렇게 우리의 영적인 에너지만 소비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허탈감만 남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후회를 하게 되겠죠. 내가 한 번만 더 생각할 걸, 내가 조금만 더 참을 걸, 내가 조금만 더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인내할 걸, 내 신앙이 조금만 더 성숙했더라면, 내가 조금만 더 하나님 앞으로 더 나가는 사람이었다면, 그렇다 그러면 다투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또 아프게도 하지 않았을 것인데 이러면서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툼의 원인은 시기와 질투와 교만과 이간질과 거짓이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미워하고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시기하면서 시비를 걸면서 심지어 죽이고 싶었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떤 나라라고 합니까? 로마서 14장 17절에서 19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요, 성령 안에서 서로 섬기고 서로 덕을 세우고 서로 인내하면서 화평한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툼을 이기고 서로 섬김으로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구원함으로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던 본을 우리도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잖아요. 주님이요, 여러분 제자들의 그 더러운 발을 씻겨주시면서 주님의 겸손한 마음을 여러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요, 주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열매를 맺게 하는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요.
네, 싫어하죠?
네.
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 하나님 좋아하지 않아요. 자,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쉽게 분을 내는 사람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셔요.
오, 그렇죠. 안 좋아합니다. 좋아하지 않아요. 아, 우리 이렇게 초등학생 이렇게 잘 알아요. 아, 자, 하나님의 나라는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요, 화평하기를 원하고 다투기를 좋아하지 않는 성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고 주님의 겸손하신 그 섬기는 마음을 여러분이 품고 성령 충만해서 온갖 다툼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사랑이 되고 기쁨이 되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셋째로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부지런한 사람이요.
아멘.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예. 오늘 본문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4절 시작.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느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일해야 될 때 일하지 않고 게으름을 피우는 사람은 거둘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도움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이에요. 게으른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싫어합니다. 게으른 사람 가을에 밭 갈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요, 일하기 싫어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일해야 될 때 어려움을 생각하고 핑계를 대면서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은요, 궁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수확을 얻지 못함을 물론이고 도움이 필요할 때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도 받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지런한 성도를 하나님께서는 좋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주인으로부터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사람은요, 여러분 아주 열심히 일해서 2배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1달란트를 받은 사람은요, 주인이 아주 나쁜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1달란트를 땅에 묻어뒀다가 주인이 그것을 계산하려고 할 때 1달란트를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일하지 않고 놀았을 때 편했을지는 몰라도요, 주인이 돌아온 뒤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바깥 어두운 곳에 내쫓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갈면서 슬피 울게 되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가 가지고 있던 이 한 달란트를 열심히 일한 사람들에게 주게 해서 이 한 달란트마저도 빼앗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5장 28절에서 29절 말씀에 그에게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일하고 계시고 예수님도 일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부지런히 일하는 자들이 돼야 되겠죠. 주님의 일을 부지런히 하는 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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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고 또 예수님께서 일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월을 아끼면서 열심을 품고 또 주를 섬기면서 영적인 일이든 또 여러분 생업의 일이든 또 자녀들을 양육하는 일이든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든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는 믿음 안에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게으름 피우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게으름 피우면요, 가난하게 됩니다. 게으름을 피우면은요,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의 손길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부지런하면 하나님께서 참 좋아하십니다. 부지런하면, 여러분이 부지런하게 일하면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하십니다. 부지런하게 일하면 어려움을 당할 때 주변의 도움의 손길도 받을 수 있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게으름을 이기시고 주 안에서 열심을 다함으로 영육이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나폴레옹 장군을 아시죠? 여러분, 그 장군이요, 항상 승승장구하면서 모든 전쟁에 이겼습니다. 그런데 전투에서 패한 일이 있었는데 그 원인을 찾아서 계속해서 살폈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로 전쟁에 패하게 되었어요. 왜 패했느냐? 그 직접적인 동기는 나폴레옹이 작전을 수행하는 그곳에 기병대대가 정확하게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에 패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조사하고 조사하니까 중대가 늦어서, 그리고 소대가 늦어서, 나중에는 분대가 늦어서, 그래서 보니까 그 분대장이 탄 말에 말굽에 편자 하나에 나사 하나가 빠져서, 못이 하나가 빠져서 그것 때문에 모든 대대가 늦게 도착을 했기 때문에 나폴레옹이 전쟁에 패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의 편자를 관리하는 한 사람이 게으름을 피워서요, 말의 편자에 못을 박아야 되는데 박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못 하나 때문에 여러분, 나폴레옹이 얼마나 위대한 장군이에요. 그런데 전쟁에서 패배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요, 여러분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아멘.
열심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의 부지런하지 못하고 나 한 사람의 게으름이 혹시라도 우리 가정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내가 속한 또 여러 공동체에 이런 패배가 일어나는 일이 없도록 저 여러분이 열심히 그래서 부지런히 일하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시려고 말씀을 통해서 삶의 방향을 세 가지로 주셨습니다. 그 삶의 방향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은요, 술의 미혹을 이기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둘째로 다투지 않고 화평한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셋째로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방탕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술 취함의 유혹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에 부름받은 지체들을 서로 섬기면서 사랑함으로 모든 다툼을 이기는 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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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께 사랑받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각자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주여 삼창하고.